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 일 알트코인 정보시간입니다. 신세틱스, SNX 한 번에 이해하기입니다. 온체인 파생 인프라, 왜 지금 다시 주목받나? 오늘은 신세틱스, 티커 에스엔엑스를 이야기합니다. 이 토큰을 가장 간단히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온체인에서 파생상품과 합성자산을 굴리는 인프라, 그 위에 올라탄 사용자들이 영구선물, 즉 Perps를 거래하고 수수료를 냅니다. 그 수수료의 일부는 에스엔엑스를 스테이킹한 사람들에게 돌아갑니다. 왜냐면 스테이킹된 에스엔엑스가 시스템의 담보풀을 만들고, 그 담보를 바탕으로 sUSD 같은 달러 연동 토큰이 발행되고, 그 토큰이 거래 증거금과 결제 통화로 쓰이기 때문이죠. 최근 주목받는 이유도 분명합니다. 첫째, Perps 시장이 커지고 거래량이 늘었다는 점. 둘째, Optimism과 Base 같은 레이어투에서 수수료가 싸고 속도가 빠르다는 점. 셋째, 스파르탄 카운슬이라는 선출형 거버넌스가 제안과 파라미터를 빠르게 조정한다는 점. 넷째, 수수료 분배가 스테이킹의 명분을 만들어준다는 점. 그리고 다섯째, 국내 원화 마켓 접근성이 열리면서 진입 장벽이 낮아졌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리스크도 숨기지 않겠습니다. 거래량이 줄면 수수료가 줄고 스테이킹 매력도 함께 약해집니다. 경쟁자는 많고 온체인 유동성은 늘 움직입니다. 토큰 공급과 unlock 일정은 수급을 흔들고 오라클 청산 브리지 같은 기술 리스크는 항상 존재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간단합니다. 데이터로 대응하자. Perps 거래량과 수수료, 스테이킹 담보율과 unlock 캘린더, 그리고 거버넌스 제안의 방향을 꾸준히 확인하자는 겁니다. 뉴스가 나왔을 때는 추격 매수 대신 돌파 뒤 재테스트 구간에서 분할 진입하세요. 실패하면 손절 이, 삼 퍼센트로 짧게 끝내는 원칙. 브이더블유에이피 상방, 오 분봉 전고, 전저, 체결 강도와 호가 잔량, 이 네 가지면 충분합니다. 이제 기본부터 차근차근 모두가 이해할 수 있도록 풀어가 볼게요. 신분증입니다. SNX, 누구냐 너? 에스엔엑스는 신세틱스 생태계의 핵심 토큰입니다. 여기서 synthetics라는 건 합성자산과 파생상품을 온체인에서 발행 거래할 수 있게 만든 프로토콜을 말해요. 초기엔 주식, 지수, 원자재 같은 합성자산이 화제였고, 최근엔 영구선물, Perps 기능이 생태계의 성장을 이끌고 있습니다. 에스엔엑스를 스테이킹하면 담보가 되고, 그 담보 덕분에 에스유에스디라는 달러 연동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수 있어요. 이 에스유에스디가 거래의 증거금이자 결제 통화로 쓰입니다. 누군가 Perps를 거래해 수수료가 발생하면 그 수수료의 일부가 staker에게 돌아옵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곧 staking 보상과 연결됩니다. 프로토콜 운영 방향은 스파르탄 카운슬이 이끕니다. 쉽게 말해 SNX 보유자, 특히 staker가 뽑는 의회예요. 개선 제안, 즉 에스아이피와 파라미터 변경 제안, 즉 에스씨씨피를 검토하고 표결합니다. 무엇을 언제, 얼마나 바꿀지를 빠르게 결정하죠. 정리하면 에스엔엑스는 거버넌스와 담보, 그리고 보상의 허리 역할을 합니다. 담보를 제공하고 거버넌스에 참여하고 거래 수수료 일부를 받는 구조. 이것이 에스엔엑스의 핵심 정체성입니다. 기술 뼈대입니다. 어디서 어떻게 돌아가나? 신세틱스는 자체 레이어 원이 아닙니다. 이더리움 계열 레이어 투, 대표적으로 Optimism과 Base 위에서 돌아갑니다. 장점은 명확합니다. 수수료가 싸고 확정이 빨라요. 파생 상품에는 이 두 가지가 특히 중요하죠. 가격은 Chainlink oracle로 받아옵니다. 이건 가격 feed가 조작되거나 왜곡되는 일을 줄이기 위한 장치예요. Perps 매칭과 정산, 수수료 분배는 smart contract가 처리합니다. 업그레이드는 제안, 에스아이피, council 표결, 배포 순서로 진행되고 일반적으로 time lock과 multisig 같은 안전장치를 거칩니다. 핵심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레이어 투의 빠르고 싼 결제 layer, oracle 가격, 담보 풀, Perps 엔진 조합이 온체인 파생을 일상적으로 가능하게 만들고 있어요. 토크노믹스입니다. 수요 공급은 어디서 오고 어디로 가나? 에스엔엑스의 정확한 공급 유통 보상 수치는 때때로 바뀝니다. 거버넌스 제안으로 인플레이션이나 분배 구조가 조정되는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투자 전 공식 페이지에서 현재 수치를 꼭 확인하세요. 큰 그림에서 중요한 건 현금 흐름입니다. Perps 거래에서 발생한 수수료가 staker에게 분배되기 때문에 거래량이 늘면 보상 명분이 강화되고 거래량이 줄면 그 반대입니다. SNX staking은 곧 sUSD 부채를 지는 행위이기도 합니다. 담보 가치가 떨어지고 담보 비율이 미달되면 청산 위험이 생겨요. 그래서 staking은 보상과 함께 위험 관리가 붙어 다닙니다. 수요는 Perps 거래량과 신규 마켓 추가에서 오고 공급은 unlock vesting, 그리고 정책 변경에서 옵니다. 이 둘의 줄다리기가 가격을 만듭니다. 재무, 거버넌스입니다. 누가 어떻게 의사결정하나? 신세틱스는 DAO, 즉 디에이오 중심 구조입니다. 스파르탄 카운슬이 핵심 의사결정을 내리고 커뮤니티는 제안서, 에스아이피, 에스씨씨피를 공개 포럼에서 토론합니다. 코드와 파라미터는 겹겹의 감사와 검토를 거쳐 업데이트됩니다.
토큰은 글로벌 대형 거래소들과 국내 원화 마켓에도 상장되어 접근성이 좋습니다. 다만 order book 깊이와 스프레드는 거래소와 시간대에 따라 차이가 크니 분할 체결이 안전합니다. 생태계 traction입니다. 진짜로 쓰이고 있나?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온체인에서 진짜로 거래가 일어나는지가 곧 프로토콜의 건강을 말해줍니다. 확인할 숫자는 간단합니다. Perps 거래량, 지불된 수수료 총액, staking 규모, 담보 비율, 청산 통계. 이 다섯 가지를 일정 주기로 보면 지금 올라갈 때인지 쉬어갈 때인지 감이 옵니다. 또 하나, 신규 마켓 상장 속도와 체인 확장 속도. 새 종목이 자주 열리고 새로운 레이어 투로 확장되면 자연스럽게 사용자 접점이 늘어납니다. 시장 리스크입니다. 어디서 흔들리나? 경쟁 구도부터 짚겠습니다. 온체인 파생은 디와이디엑스, 지엠엑스, 하이퍼리퀴드, 버텍스, 퍼레니얼 등 강한 경쟁자들이 즐비합니다. 신세틱스의 차별점은 공동담보풀, 레이어 투 저비용, 오라클 기반 가격 안정화, 그리고 오랜 운영 노하우입니다. 하지만 시장은 냉정합니다. 더 좋은 인센티브와 더 빠른 체결이 등장하면 유동성은 움직입니다. 유동성 시장 구조 리스크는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Perps는 스프레드 펀딩 비 오픈이자 한도 같은 파라미터에 민감합니다. 이 값이 잘못 설정되면 리스크는 급증, 거래는 위축됩니다. 또한 원화, 유에스디티 order book 깊이는 시간대에 따라 크게 달라요. 야간, 주말에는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기술 리스크는 늘 존재합니다. 오라클 오류, 청산 로직 문제, 브리지 이슈. 이 세 가지는 디파이의 숙명 같은 영역이에요. 그래서 감사 보고서, bug bounty, 점검 공지를 습관처럼 확인해야 합니다. 업데이트와 시나리오입니다. 앞으로는 어떻게 보나? 로드맵의 핵심은 Perps 마켓 확대, 레이어 투 확장, 수수료 분배 최적화, 그리고 리스크 파라미터 자동화입니다. 뉴스 흐름은 신규 마켓 상장, 파라미터 조정, 통합 파트너 증가, 수수료 분배 개선으로 요약할 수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 관점의 시나리오는 세 가지로 나눠봅니다. 낙관 시나리오입니다. Perps 거래량과 수수료가 꾸준히 증가하고 Base, Optimism에서 확장이 매끄럽게 이어지며 staking 보상이 매력적으로 유지되는 경우. 기준 시나리오입니다. 경쟁과 공존하면서 거래량은 들쭉날쭉, 인센티브와 정책으로 균형을 맞추는 경우. 보수 시나리오입니다. 경쟁사로 유동성이 이동하고 거래량 둔화와 언락 이벤트가 겹치며 수익성이 악화되는 경우. 초보자도 따라하는 체크리스트입니다. 무엇을 언제 보나?
딱 다섯 가지입니다. 첫째, Perps 거래량과 수수료 추이입니다. 프로토콜 수익의 심장소리. 둘째, 스테이킹 담보율과 청산 통계입니다. 안정성의 체온계. 셋째, SIP, 에스씨씨피 공지입니다. 새 마켓과 파라미터 변경은 방향타. 넷째, unlock 캘린더입니다. 공급 집중 구간은 보수적으로. 다섯째, 원화, 유에스디티 order book의 깊이와 스프레드입니다. 체결 품질이 곧 수익 손실. 이 다섯 가지만 꾸준히 보면 정보의 차이가 쌓입니다. 단타, 스윙 전술입니다. 원칙은 간단합니다. 돌파, 재테스트, 분할 진입 방법입니다. 뉴스나 거버넌스 통과로 거래량이 터지면 초록봉을 쫓지 말고 돌파 지점으로 되돌림이 올 때 작게 분할로 들어갑니다. 실패하면 손절 이, 삼 퍼센트 고정. 오래 끌지 않습니다. 체크 신호는 네 가지입니다. 브이더블유에이피 상방 유지, 오 분봉 전고 전저 라인 반응, 체결 강도, 호가 잔량. 그리고 unlock 당일, 유동성 얕은 시간대의 대량 체결은 피하세요. 왜 에스유에스디가 중요한가요? 한 문장 요약입니다. 에스유에스디는 신세틱스 생태계의 달러입니다. SNX 담보로 발행, minting하고 필요하면 소각, burn해 부채를 갚습니다. Perps의 증거금과 결제 통화로 쓰이고 여러 stable pool에서 교환됩니다. 완벽 고정은 아니므로 depeg 위험과 유동성 상태를 함께 확인해야 합니다. 스파르탄 카운슬은 뭔가요? 한 문장 요약입니다. 스파르탄 카운슬은 SNX 보유자가 선출하는 의회입니다. 개선 제안, 즉 에스아이피와 파라미터 변경, 즉 에스씨씨피를 공개 토론, 표결, 집행으로 빠르게 처리합니다. 온체인 파생에서 속도감 있는 정책 반영이 가능한 이유가 바로 이 구조입니다. 최종 정리입니다. 장단점 체크포인트 마지막 코멘트입니다. 장점부터요. 첫째, 온체인 Perps 베테랑입니다. 오랜 운영과 감사, 거버넌스 history를 갖고 있어요. 둘째, 레이어 투 확장성으로 수수료가 싸고 속도가 빠릅니다. 셋째, 수수료 분배 구조 덕분에 staking의 명분이 뚜렷합니다. 커뮤니티 제안이 빨리 정책화된다는 것도 강점이죠. 단점과 리스크도 분명합니다. 거래량 민감도가 높습니다. 거래가 줄면 즉시 수수료와 보상이 약해집니다. 경쟁 심화는 상수입니다. 더 나은 인센티브가 나오면 유동성은 움직여요. Unlock vesting 구간과 oracle 청산 bridge 같은 기술 리스크도 상시 변수입니다.
체크포인트는 다섯 가지로 재정리합니다. Perps 거래량 수수료, 스테이킹 담보율 청산, SIP, 에스씨씨피 일정, unlock calendar, order book 깊이, 스프레드, 이 다섯 가지를 데이터로 보면서 돌파 뒤 재테스트 분할 진입, 손절 이, 삼 퍼센트 원칙, 브이더블유에이피 전고, 전저, 체결 강도를 함께 챙기면 최소한 타이밍 실수는 줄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 한 줄입니다. 에스엔엑스는 온체인 파생의 기초 체력입니다. 내러티브는 기술에서 오고 방향은 숫자에서 결정된다. 기본기는 이미 증명했습니다. 이제 데이터로 판단하세요. 투자 판단과 책임은 언제나 본인에게 있습니다. 오늘 정리된 내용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기회는 분명하지만 리스크도 분명합니다. 기준을 세우고 숫자로 확인하고 분할로 대응하세요. 오늘도 안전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가격이 아니라 기본기로 투자하세요. 지금 구독하고 Invest better, live better. 이 내용을 마음으로 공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머니픽 코리아 굿뉴스 지엔티브이입니다. 세상의 모든 투자자들의 성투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